가상칠언 5언. 내가 목마르다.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, 참 인간이셨던 예수님은 결핍이 발생했을 때 우리와 같은 고통을 경험하십니다. 피곤할 때 잠이 필요하고, 굶주릴 때 배고프며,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셨기에 극심한 갈증을 느꼈습니다. 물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물의 결핍으로 인한 갈증은 우리로 하여금 극심한 고통을 가져옵니다. 그 기간이 오랜 시간 지속된다면 반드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. 예수님은 반드시 채워져야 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떠나버린 우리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 결핍을 경험하셨습니다. 결핍을 경험하심으로 친히 샘물이 되어주셨습니다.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의 갈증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샘물입니다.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짐으로 인해 생겨버린 갈증을 세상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가 더 이상 목마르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. 타는 목마름으로 우리 영혼을 위해 샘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간직하는 소중한 사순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